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를 받고 있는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영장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수사를 받고 있는 서욱 전 국방장관과 김홍희 전 해경청장에 대한 구속 여부도 밤사이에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대장동 개발을 포함한 모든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특검을 제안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의도적인 시간 끌기와 물타기라고 비판하며 즉각 거부했습니다.
오늘 오후 경기도 안성의 물류창고 신축공사 현장에서 바닥이 무너져 내려 두 명이 숨지고 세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경찰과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문화재청이 청와대 개방 이후 첫 대규모 공연이었던 가수 비의 넷플릭스 예능을 위해서 청와대 관람 규정에 부칙까지 만들어 사실상 특혜를 줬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단독 보도합니다.
이브닝 뉴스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불법 대선 자금 의혹 등 자신을 둘러싼 의혹들의 실체를 밝히자며 대장동 특검을 제안했습니다. 털어도 먼지조차 안 나오니 검찰이 불법 대선 자금 의혹을 만들었지만 자신은 사탕 하나도 받은 게 없다며 또 한 번 결백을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 특검 제안을 이런 지하에 거부했습니다. 지난해 국민의힘이 특검을 제안했을 때는 피하더니 이제 와서 시간 끌기, 물타기를 위해 꼼수를 꺼내들었다고 비판했습니다. 대통령실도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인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검찰은 지난 대선 준비 과정에서 김 부원장이 팔억 사천여만 원을 수수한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영장실질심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구속 여부는 밤늦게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오후 경기 안성 물류센터 공사 현장 사 층에서 시멘트 타설 작업 중 붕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일하던 노동자들이 바닥으로 떨어졌는데 현재까지 두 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에스피씨그룹 허영인 회장이 최근 계열사에서 발생한 노동자 사망 사고에 대해 책임을 통감한다며 사과했습니다. 에스피씨 측은 그룹 내 모든 사업장에 대해 안전진단을 실시하고 향후 삼 년간 안전환경 조성에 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카카오톡 먹통 사태를 불러온 판교 데이터센터 화재와 관련해서 경찰이 에스케이씨엔씨 판교 데이터센터와 사무실에 대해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책임 소재를 놓고 카카오와 에스케이씨엔씨의 신경전이 이어지는 가운데 경찰은 화재 원인과 안전관리 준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